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칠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 하늘의 서책을 두 번 눌러 오늘의 운세를 확인하세요. 쥐띠 밝은 기운이 스며들어 하루가 편안해집니다. 소띠 안정된 흐름이 마음을 자연스레 가라앉힙니다. 호랑이띠 속을 비우면 선택의 길이 분명해집니다. 토끼띠 작은 인연이 큰 위로의 흐름을 만듭니다. 용띠 정리된 목표가 자신감을 되찾게 합니다. 뱀띠 고요한 휴식이 마음의 울림을 다독입니다. 말띠 기분 좋은 만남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양띠 부드러운 태도가 관계를 환하게 합니다. 원숭이띠 꾸준함이 오늘의 행운을 불러옵니다. 닭띠 차분한 판단이 소모를 줄여줍니다. 개띠 따뜻한 진심이 인연을 밝힙니다. 돼지띠 좋은 흐름이 잔잔히 다가오는 날입니다. 구독 후 제목을 눌러 자세한 운세를 확인하세요.